미쳤습니다. 행님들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자, 시바이누가 전세계 광고의 중심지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아주 난리가 났어요. 고작 광고 하나 올랐다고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근데 뉴욕 타임스퀘어가 어떤 곳입니까? 세계 광고의 중심지 아닙니까? 돈만 많이 낸다고 광고를 함부로 올려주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다른 코인들도 광고로 올라온 적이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광고한 코인들의 가격이 아주 미쳐 날뛴 적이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도지코인이 있죠. 2021년 5월 3일에 타임스퀘어에 등장을 해서 단 5일 만에 최고점인 889원까지 올랐었고요. 그리고 출시 3주 만에 5만 배 올랐던 페페코인이 작년 4월 타임스퀘어에 등장하고 나서 일주일 만에 역대 최고점을 달성한 사례도 있죠. 이렇게 타임스퀘어에 등장한 코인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면서 며칠 안으로 신고점을 찍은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도 며칠 안으로 신고점을 찍으러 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때마침 얼마 전부터 고래들이 30조 개, 한화로 4천억에 달하는 시바이누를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옮기고 있는데요. 고래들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옮기는 건 보통 매집 신호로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경우 세력들의 4천억 규모가 시바이누에 들어왔구나 라고 해석을 합니다. 사실 밈코인이라는 게 인기를 통한 수요량이 많아야 상승의 폭이 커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래들의 수요량이 엄청나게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계속해서 고래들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시바이누로 옮긴다는 건 시바이누를 끝까지 들고 가겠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시그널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량의 매집은 유통량 감소로 이어지기 때문에 가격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달 안으로 자동 소각 기능을 추가한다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잖아요. 연간 소각량이 111조 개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공급량이 줄어들게 될 거고 계속되는 고래들의 매집과 함께 시너지 효과가 생기면서 엄청난 상승을 이어갈 거라고 저는 내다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타임스퀘어의 광고 효과도 크게 유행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될 거고요. 얼마 안 가서 도지코인을 앞지르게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돈나무 누나가 아주 중요한 전망을 내놨잖아요. 비트코인 ETF 승인으로 인해서 앞으로 돈나무 누나가 전망한 것처럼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할 걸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이 다음에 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결국 다음 행성지는 블랙록이 밀어주고 있는 이더리움 쪽으로 쏠리게 될 걸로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점점 알트코인들과 밈코인까지 ETF 열풍이 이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도지코인 다음으로 시총이 높은 시바이누도 ETF 승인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잖아요.
그 이유는 시바이누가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된 코인이기 때문이고요. 코인베이스는 비트코인 ETF의 주요 파트너사이기도 하고 ETF 신청사들이 감시 공유 계약까지 맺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거래를 하고 있는 코인들이 대부분 ETF까지 이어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도 ETF까지 출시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점은 코인베이스가 나스닥에도 상장된 회사라는 거 모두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스닥에 상장된 것처럼 시바이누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기관 투자자들이 더 많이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앞으로 시바이누의 가치가 더 크게 상승하게 될 거라는 말이죠. 이렇게 시바이누는 점점 가치가 있는 코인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될 때 꽉 잡으셔야 합니다. 2024년 올해는 많은 전문가들이 코인으로 엄청난 수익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들 예상하고 있죠. 올해는 특히 암호화폐에 엄청난 호재들이 많은데요. 3개월 뒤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부터 올해 말에 있을 미국 대선까지 말이죠. 이런 호재들이 이어질 때 남들 수익 크게 봤는데 나는 정작 수익을 못 보면 얼마나 배가 아프겠어요. 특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은 이 기회에 수익 가져가셔야 한단 말이죠. 그래야 저도 기쁘고 여러분도 기쁘고 모두 다 해피 해피해지잖아요. 자, 그래서 인생 역전의 꿈으로 정말 간절하신 분들 지금부터 딱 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도 주변에서는 코인으로 몇십억 또는 몇백억씩 벌었다는 사람들 이제 심심치 않게 볼 정도가 된 걸 보면 실감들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걸 보면서 저 사람들은 원래 부자니까 저렇게 벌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고 체념하시는 분도 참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기사를 보면 세뱃돈을 투자해서 수억을 벌었다는 사례가 있잖아요. 그렇다는 건 우리같이 여유자금이 적은 사람들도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우리같이 여유자금이 적은 사람들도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엄청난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단돈 5,000원만 투자해도 1억을 벌 수 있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5,000원 여러분들 요즘 커피 한 잔 값입니다. 매일 5,000원씩 내고 마셨던 커피를 한 잔만 줄이시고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 들으셔서 그 5,000원 제가 드린 정보에 투자하시면 여러분의 꿈이었던 인생 역전 실현하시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적은 돈을 투자해도 적게는 1억에서 많게는 수백억 수천억까지 벌 수 있는 엄청난 정보입니다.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그리고 페페코인 등 밈코인이 현재 코인 시장을 수백 배 상승시킨 거 다들 많이 봐서 아실 겁니다.
정말 어이없지만 우리가 다 아는 코인들에 들어가서 벌어들인 돈보다 이렇게 밈코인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더 컸다는 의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돈이 되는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적은 돈을 투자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밈코인 시장을 우리는 조금 더 알 필요가 있을 텐데요. 밈코인에 대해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테니까 잠깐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요즘 인터넷상과 유튜브상에 떠도는 밈이라는 게 유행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밈이라는 뜻은 글과 사진, 동영상 등 콘텐츠가 온라인에서 복제를 거듭해서 유행하는 현상을 말하는 거고요. 예를 들어 페페코인의 개구리 캐릭터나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같이 시바견을 캐릭터로 해서 유튜브나 SNS상에 그걸 보면서 재미를 주고 유행하게 되면서 자리 잡은 문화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밈이라는 문화가 우리 주변에서 한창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유행하고 있는 가운데 밈의 유행에 힘입어서 코인 시장에도 밈코인이라는 코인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코인을 하셨던 분이라면 당연히 밈코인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고요. 밈과 코인의 합성어로 밈코인은 특별한 목표나 기술력 없이 캐릭터를 앞세운 재미 유발을 목적으로 만든 코인이죠. 한창 화제가 되었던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를 이용해서 오징어 게임 코인이 있기도 했는데 이와 같이 유행하는 콘텐츠나 캐릭터를 이용해 아무 목적 없이 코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코인 시장에 출시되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밈코인들은 다른 코인들과 달리 어떤 목적성을 띠거나 기술력이 있는 코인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을 보면서 투자할 가치가 없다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데 밈코인의 대표 코인인 도지코인을 비롯해서 엄청난 상승을 보였던 밈코인들을 보시면 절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죠. 도지코인은 2017년 0.3원에 시작했던 코인인데요. 그때 당시 모두들 지금처럼 기술력도 비전도 없는 코인에 왜 투자를 해야 하냐면서 손가락질하던 그 도지코인이 한때 어디까지 올랐었죠? 정말 1원도 안 됐던 도지코인이 단기간에 880원까지 상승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 또한 어떤가요? 한때 무려 1년 사이에 9억 배 이상 폭등을 하면서 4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1조 원 수익을 벌어들였다는 기사가 뜰 정도였죠. 이게 모두 현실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부자만이 돈을 벌 수 있는 세상이 아니라 돈이 없어도 누구든지 돈을 벌 수 있는 세상이 열린 겁니다. 이젠 틀에 박힌 편견은 버리셔야 하고요. 별 투자 가치가 없는 밈코인에 손가락질 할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밈코인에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셔야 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기회 놓치시면 나중에 아, 나도 그때 살걸 하면서 분명 땅을 치며 후회하실 날이 온다니까요. 과거에 비트코인 어땠나요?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들 과거에 그렇게 암호화폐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금융시장의 중심으로 서게 될 거라며 투자하라고 했는데 투자 못해서 땅을 치며 후회하셨잖아요. 이제 이런 후회 두 번 다시 하면 안 되겠죠. 지금이 바로 그 누구도 비트코인에 관심이 없던 그때처럼 밈코인 시장도 상황이 같습니다. 아직도 밈코인에 대해 사람들의 관심이 많지 않을 때가 바로 기회라는 거죠. 현재 비트코인처럼 밈코인에도 점점 사람들이 몰리고 너도 나도 밈코인에 투자가 시작되면 더 이상 여러분들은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실 겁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올해가 여러분의 코인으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지금이 기회인데 앞으로 이 기회가 언제 또 올지 모른다니까요. 올해가 지나고 밈코인도 다른 코인처럼 점점 유행이 지나면 수만 배, 수억 배의 큰 상승폭은 더 이상 없을 겁니다. 밈코인의 유행이 당분간은 계속해서 이어질 걸로 예상되지만 반대로 말하면 유행이 지나면 끝이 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유행을 계속 이어나갈 때가 큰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직도 5,000원에서 10,000원 투자해서 10억에서 100억씩 벌 수 있다는 게 말이 되냐 하시는 분들 있다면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정말 인생 역전의 꿈을 이루시겠다는 간절하신 분들은 이 기회 꼭 잡으시면 분명 그 꿈 이루시게 되실 거예요. 자, 시바이누 보시면 이때 여러분들 10,000원만 투자하셨어도 고작 10달 만에 100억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디스 코인 보이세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니까요. 그 외에도 정말 밈코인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쏟아져 나오면서 그 상승들을 이어가고 있죠. 뭐 웰시코인, 페페코인, 심스코인 등. 그런데 다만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이 밈코인의 기반이 되는 유행이라는 게 밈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와 관련된 정보가 해외 커뮤니티에서만 나오고 또 관련 언론도 외신에서 이미 엄청나게 상승한 코인만 전해주다 보니까 이미 진입할 기회가 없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이렇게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소식들은 보통 실시간 트위터나 SNS 커뮤니티 등에 잘 보이지 않게 공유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상 이런 커뮤니티에 익숙치 않은 분들은 지금까지도 밈코인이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들 참 많으세요. 그렇다 보니까 밈코인에 진입하시기가 어려운 분들 많으신데, 그래서 제가 밈코인 정보들과 추천 종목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 보이시죠? 가격 보시면 0이 도대체 몇 개죠? 이런 밈코인은 이렇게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종목을 솔라나에서 제2의 봉크코인으로 만들겠다면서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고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라서 매우 안전합니다. 출시된 지 며칠 만에 시총이 수억 달러까지 돌파한 엄청난 놈이죠. 들리는 소식으로는 앞으로 몇 년 안에 도지코인의 시총도 넘어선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역시 고래들은 이런 거 냄새를 정말 잘 맡죠.
최근 들어 고래들의 매집으로 상승이 시작되려고 하는 모습인데요. 저도 지금 매수 중인 종목이라 이거 알려드리면은 사람들이 많이 몰릴까봐 사실 조심스럽습니다. 그래도 새해 선물 드린다고 생각하고 구독자 여러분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하지만 여기서 공개하면 들어왔던 고래들이 다 나갈 수도 있잖아요. 이 종목 받고 싶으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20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일반적인 코인에 투자하듯이 큰 금액으로 투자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재미삼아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충분히 5천원, 만원으로 큰 수익 경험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모를 때 큰 기회인 거 아시죠? 그리고 혹시나 밈코인 투자가 어려우시거나 하시면 어떻게 투자하는지 방법도 다 알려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 문자 남겨주세요. 차근차근 밈코인 투자법부터 매수 매도 가격까지 모두 다 알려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에 5천원, 만원 넣으셔서 성공하시면 1억에서 100억, 200억 버시는 거고요. 그때 가서 제 이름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꼭 제 이름 기억해 주시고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많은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